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요즘 연예계에서 부쩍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한때는 탄탄대로를 달리던 스타였지만 최근 그의 소속사와의 심각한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팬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소속사가 박지현에게 소송을 제기할 것이다 라는 보도가 퍼져나가면서 이 문제가 단순히 계약 해지 정도로만 볼 수 없는 복잡한 국면으로 치닫고 있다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법률상 박지현 본인이 계약을 이어갈지 말지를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소속사가 그를 붙잡고 싶어 해도 또 반대로 그를 놓아주고 싶어 해도 일방적으로 강요하거나 함부로 발을 빼기 어려운 상태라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생긴 여러 마찰이 현재의 갈등을 한층 더 깊어지게 만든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번 문제에 대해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소속사에 가장 큰 수익을 안겨주는 가수 중 한 명이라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를 쉽게 떠나보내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예 기획사는 소속 가수가 커다란 성공을 거두면 그 성공을 기반으로 회사의 운영을 안정적으로 지속할 수 있는데 그만큼 박지현의 존재가 회사 매출과 직결된다는 뜻이겠죠. 반면 박지현 측에서는 지금과 같은 협업 관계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판단해 계약 해지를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소속사가 그에게 협조를 강제하려는 의도에서 소송을 언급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도 제기되어 여론의 시선이 갈수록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법적 분쟁이 실제로 시작되면 박지현은 물론 소속사 역시 이미지 타격을 피하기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인기가 많고 활동이 왕성해도 법정 다툼으로 인해 섭외, 광고, 방송 일정 등 여러 활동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타격은 가수 개인만이 아니라 회사를 지켜봐 온 투자자나 파트너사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지금 팬들이 제일 우려하는 부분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오빠 또는 누나가 언제 무대에서 노래를 다시 부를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그가 안정적으로 경력을 쌓아 나갈 수 있을지 의구심이 커진 것이죠. 이 와중에 업계 선배인 장윤정이 박지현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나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계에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자 여러 후배 가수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가 이번 갈등에서 박지현의 편을 들어준 것은 단순히 사적인 친분을 넘어서 연예인도 마땅히 자신의 권리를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조한 것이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실제로 장윤정의 발언 이후 팬들은 큰 위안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떤 스타가 공적으로 지지 의사를 밝히느냐에 따라 업계 기류가 크게 달라지기도 합니다.
선배로부터 받은 지지가 박지현의 심리적 안정과 이미지 회복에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뜻이죠. 현재 팬 커뮤니티에는 이런 장윤정의 한마디가 계기가 되어 박지현을 지지하고자 하는 목소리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해시태그 운동이나 자유 게시글 등을 통해 공정한 절차를 밟아달라, 박지현의 입장을 존중해달라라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온라인 압박이 갈등 사태 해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입니다. 연예계의 크고 작은 분쟁에서는 팬덤이 얼마나 결집되느냐가 상황을 반전시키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기도 하니까요. 이는 회사 측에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가수의 인기는 결국 대중의 사랑에서 비롯되는데, 그 대중이 소속사의 행보에 등을 돌리면 회사로서도 상당한 타격을 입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소속사의 소송 제기가 사실상 박지현에게 회사와 계속 협조하라는 압박수단으로 쓰일 우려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만약 소속사가 실제로 소송을 걸고 박지현이 이에 맞서면서 긴 법정 다툼이 시작된다면 그 후폭풍은 양측 모두에게 치명적일 것입니다. 가수 본인이 주력해야 할 음악 활동에 집중할 수 없게 되고 소속사는 아티스트와의 갈등을 적절히 관리하지 못했다는 오명을 뒤집어쓰면서 다른 연예인 영입에서도 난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누구도 이득을 보기 힘든 악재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팬들은 어떻게 하면 상생의 길을 찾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이 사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수와 소속사가 원만하게 협상을 진행해 박지현이 활동을 안정적으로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이 크겠지요. 실제로 몇몇 K-팝 아이돌이나 트로트 가수들도 비슷한 문제로 어려움을 겪은 뒤 극적으로 합의한 사례가 있는 만큼 이번에도 상호 간의 이해가 잘 맞아떨어진다면 분쟁이 확산되기 전에 수습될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물론 아직 결말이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현 시점에서 공은 어느 쪽으로도 기울었다고 말하기 어렵고 양측 대리인들이 협상을 시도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공식 발표가 없는 상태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양측이 공식 입장을 내놓기 전에 추측성 보도가 난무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며 과도한 루머에 휘둘리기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아직 확정된 소송이 없을 수도 있고 설령 소송이 제기되었다 해도 중간에 합의를 통해 취하되는 경우도 흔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대중의 이목이 이렇게 커진 만큼 사건 당사자들이 묵묵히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조만간 공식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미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이 갈등을 뜨거운 감자로 다루고 있기에 회사와 박지현 모두 침묵만 유지하다가는 여론이 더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더 늦기 전에 확실한 입장을 내놓거나 적어도 협의가 진행 중이라는 정도의 메시지라도 발표해야 팬들의 불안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가장 긴장하는 사람들은 박지현의 팬들일 겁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가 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지, 예정된 스케줄이 취소되지는 않을지, 혹은 방송 출연이 제한되지는 않을지 등등 걱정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요. 특히나 그가 소속된 장르가 인기를 타고 있는 시점에 활동이 끊겨버린다면 공백기가 길어졌을 때 다시 정상 궤도로 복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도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팬들은 그저 열렬히 응원하며 가수가 무사히 갈등을 해결하고 멋진 무대로 돌아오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SNS에는 박지현, 힘내라 계약이든 해지든 본인 의사를 가장 존중해 주었으면 등의 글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들이 표출하는 감정은 한결같이 공정함과 팬으로서의 애정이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오프라인 모임을 통해 지지 서명을 받거나 집단적으로 소속사 측에 탄원서를 제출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가수가 자유롭게 활동할 권리, 회사가 뮤지션의 창작 환경을 보장해줄 의무 등에 대한 문제 제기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는 것이죠. 언론과 전문가들도 이번 갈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기획사와 아티스트 간의 불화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만 이번 사례는 특히 대중에게 알려진 내용이 많고 장윤정 등 업계 유명 인사가 적극 개입하는 등 관심도를 높일 만한 요소가 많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대중이 가수 개인의 인권과 권리에 점점 더 민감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기획사나 연예인이 알아서 해결하겠지라는 무관심한 태도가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정말 정당하게 처리되고 있나? 가수의 자유의사는 존중되고 있나? 등의 문제의식을 가진 팬들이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변화는 긍정적입니다. 가수나 아이돌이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창작자이자 예술가로서 존중받아야 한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다는 증거이니까요. 다만 그만큼 소속사의 대응이 미숙하면 대중의 거센 반발에 부닥치기 쉬워지는 이중성이 존재합니다. 박지현을 둘러싼 이번 사례도 어쩌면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앞으로 더 합리적이고 투명한 방식으로 운영되어야 한다는 경종일 수 있습니다. 한편 당사자 측에서는 아직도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소속사와 박지현 본인 또는 그의 법률 대리인 이 매듭을 짓기 위한 대화를 하고 있으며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접점이 있을 수 있다는 추측도 나옵니다. 그들이 한 발씩 양보해 윈윈 전략을 찾는다면 현재의 위기는 오히려 더욱 단단한 파트너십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대화가 완전히 결렬되고 소송으로 직행한다면 긴장감은 더욱 고조될 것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확실한 것은 소속사와 가수의 갈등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많은 추측이 난무할 것이고 여러 측면에서 부담감도 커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최선의 시나리오는 신속하고 적절한 합의에 도달해 박지현이 안정적인 활동을 재개하는 것입니다. 법적 분쟁 없이 서로의 체면을 살려 마무리된다면 팬들도 더 이상 가슴 졸이지 않아도 될 테고 소속사 역시 불필요한 이슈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운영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윤정의 지원 사격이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녀가 후배 가수를 위해 목소리를 높였다는 점은 대중에게라 이건 단순히 개인적인 싸움이 아니라 업계 전체가 관심 가져야 할 문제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일부 중견 가수들도 SNS나 인터뷰를 통해 박지현을 지지하거나 혹은 소속사와의 긍정적인 해결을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합니다. 이렇게 업계 안팎의 시선이 모아지면 소속사도 섣불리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죠. 결국 문제 해결 열쇠는 대화와 타협일 텐데요. 그 과정이 매끄럽지 못하면 팬들은 더 큰 상처를 받고 연예계 전반에 걸쳐 이 회사 믿을 수 있나 라는 의심이 번질 수도 있습니다. 박지현 역시 활동 재개에 필요한 시간을 더 잃게 되겠죠. 하지만 반대로 원만한 타협이 이뤄진다면 그는 심적으로도 안정된 상태에서 다시 무대에 서고 팬들은 열렬한 환호로 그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 어느 쪽이든 결말은 가까운 시일 내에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언론의 관심이 높아질수록 회사와 박지현 양측에서 조속히 입장을 내놓지 않고 버티긴 쉽지 않을 테니까요. 정리하자면 지금 박지현의 팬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한 목소리를 내며 공정한 해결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박지현을 응원한다, 진실을 밝혀달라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지지 선언이 이어지는 것도 눈에 띄는 현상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문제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 보여주는 사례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박지현이 속 시원히 갈등을 해결하고 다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을지, 소속사는 어떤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하며 아티스트와 동행할 것인지, 그 결과에 따라 가수 소속사 계약 분쟁 문제 전반에 대한 시사점이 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잠시 시간을 두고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됐든 박지현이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고 팬들이 예전처럼 그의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다시 보게 될 날이 머지않길 바랄 뿐입니다. 장윤정 등 선후배 가수들의 지원과 열성 팬들의 애정 어린 목소리가 모여 긍정적인 결말에 도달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우선 박지현 본인이 더 큰 상처 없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지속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라며 앞으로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